오늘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사도행전 일 장부터 이십팔 장 전체가 성령의 역사하시는 강력한 부흥의 기록인데, 여러분 성령에 대해서 여러분이 알고 싶다면 성령, 성령의 인격성, 성령 하나님의 인격성에 대해서 알고 싶다면 사도행전을 보지 말고 요한복음을 읽으세요. 그러나 사도행전의 실질적인 성령의 나타남, 성령의 역사, 성령의 부흥의 기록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근데 사도행전에 두 번의 큰 전환이 있어요. 육 장과 그리고 십삼 장이에요. 육 장에는 교회적으로 큰 문제가 한 가지 터집니다. 이제 이 장에서 교회가 출생하고 계속해서 부흥이 터지는데 육 장에 가서 한 문제가 생겨요. 그건 뭐냐면 헬라파 과부들과 히브리파 과부들 사이에서 공개하는 문제들 때문에 문제가 생겨요. 거기서 사도들이 교회 전체를 모아가지고 이 문제를 오픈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교회는 문제를 숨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아멘. 오픈해서 함께 짐을 짊어져야 교회가 같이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픈해가지고 사도가 다 모았어요. 그래가지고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냐? 일곱 집사를 세워가지고 공개하는 일을 맡긴 겁니다. 그리고 나서 사도들의 입술의 선포는 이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는 것과 말씀을 읽는 것을 전무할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 지금 사역자들이 많은데 사역자들이 말씀 연구할 수 있는 시간에 말씀을 연구하고 여기 성소에 앉아있고 주님과 독대하고 하는 게 노는 게 아닌 것을 알아주세요. 할렐루야. 아멘. 예. 막 여기 막 책상에 앉아있고 막 그렇다고, 아, 우리 교역자들은 맨날 책상에만 앉아있고 놀아. 아니, 노는 거 아니에요. 아멘. 또 교역자들이 또 그걸 이용해가지고 맨날 책상에만 앉아있는 건 또 아니지만, 하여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하는 걸 전무하는 것이 주님의 사역자들의 첫 번째 일이에요. 자, 사도들이 이것을 이렇게 말씀에, 말씀과 기도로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도, 사도행전의 두 번째 문제가 생겼는데 뭐냐면, 예루살렘 안에만 교회가 계속해서 머물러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교회를 일으키기를 원하셨어요. 그게 이제 바울을 통해서 일으키는 안디옥 교회의 출발이에요. 그게 사도행전 십삼 장이에요. 우리가 읽은 육 장과 십이 장 이십사 절의 마지막 부분에 새로운 하나님의 전환을 위해서 선포하시는 사도행전의 부흥의 키가 있어요. 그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였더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흥왕하였더라. 할렐루야. 자, 이것이 두 가지의 사도행전의 리바이벌, 교회가 출생한 이후에 리바이벌을 주는 강력한 문제를 돌파하는 돌파 힘이었다고요. 아멘.
말씀이 왕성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개인적으로도 그렇고 여러분의 기업, 가정, 자녀들에게 아멘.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몸 된 교회, 할렐루야. 여러분 간판을 새로 했는데 너무 이쁘죠? 보셨어요? 안 보신 분은 예배 끝나고 단체로 가서 한번 관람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Open Heaven Church, 할렐루야. 예, Open Heaven Church면 선포합니다. 아멘. 여기는 비밀이 없어요. 다 오픈해요. 아멘. 네, 공오일이 우리 저기 우리 누구야? 아이패드 비밀번호예요. 저기 어, 박기범 간사님 마음껏 사용하세요. <laughs> 할렐루야. 우리 저기 뒤에 있는 컴퓨터 어, 저기 비밀번호는 예수예요. 예수. 어, 오늘 오후부터 바꾸세요. 아, 말씀이 흥왕한 것이 교회의 부흥의 키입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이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을 오늘 뒤에 유아세례가 있기 때문에 간단히 강의하고 함께 기도하죠. 아, 여러분 사도행전에 실질적으로 우리가 부흥을 볼 때 열매가 나타나고 제자의 수가 더해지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부흥하고 교인 수가 늘어나고 이런 것들을 부흥의 키로 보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사회 전반적으로 한국 이 사회 안에도 결과 위주의 성과 위주의 의식들이 많아요. 여러분 그거 인정하십니까? 요 사이에 한병철 씨가 지은 책이 있어요. 이슈가 되고 있는 책인데 피로사회라고. 피로사회. 피로하다, 피로. 아, 여러분 너무 일을 많이 해가지고 피로한 사회. 그 독일에서 공부를 한 이분이 쓴 책이에요. 한번 여러분 사실 읽어보세요. 거기에 보면은 지금 우리가 워커홀릭, 워커홀릭의 중독에 빠져 있다는 거예요. 워커홀릭이 뭐예요? 일중독이거든요. 일중독. 워커홀릭이란 말이 원래는 미국의 경제학자였던 워치가 처음 쓴 단어거든요. 이게 워커홀릭이란 말은 워크, 일하고 알코올, alcoholic이라고 하는 알코올 중독, 이게 연합된 단어예요. 그래가지고 너무너무 피곤하고 힘드니까 저녁에는 술을 먹고 가정에 들어가서 가정은 안 돌보고 이러한 악순환이 계속되는 현대인들의 그 일중독에 대해서 얘기한 게 워커홀릭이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사도행전이 집중하고 있는 거는 원인이에요. 원인. 아멘. 제자의 수가 더해지는 것은 따라오는 축복이에요. 할렐루야. 교회가 집중해야 할 게 뭘까요? 결과도 중요하지만 그 결과를 자연스럽게 일으키는 원인에 집중해야 된다고요. 사도행전에 두 번의 문제를 전환하는 강력한 능력을 돌파하는 강력한 키.
여러분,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하죠. 한국교회 아마 오만 교회인데 오만 교회 전체가 성도수가 늘어나고 매일마다 새신자가 있고 여러분이 교회가 부흥되기를 원할 거예요. 그러나 결과는 원하지만 원인을 취하지 않기 때문에 교회가 부흥하지 않아요. 여러분, 열린 open Open Heaven Church는 열린 하늘문이 열리는 강력한 부흥의 키를 결과일 뿐만 아니라 원인을 집중하는 교회이기를 주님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원인이 뭐냐? 말씀이 흥황하는 거예요. 말씀이 흥황하면 자연스럽게 제자의 수가 더해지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이 말씀이 흥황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이 가득 채워지는 이 양을 어떻게 채웠는가 세 가지로 나눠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저를 따라합시다. 본질로서의 말씀, 원형으로서의 말씀. 말씀은 원형성이 있어요. 여러분, 사람은 원래 회복으로 돌아갈 강력한 생명의 특징, 생명의 능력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아멘. 살도 여러분 한번 잡아 당겨 보세요. 자, 살을 살이 없어 잘 안 잡아 당겨 주시네. 잡아 당겼다 나와 보세요. 원래대로 돌아가죠. 할렐루야. 아멘. 원래대로 돌아가잖아요. 다 원래대로 돌아가는 특징. 하나님 창조하신 것은 원래대로 돌아가요. 원형으로 돌아가요. 우리 매일 찬송하는 하나님께로 또 왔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갑니다. 아멘. 이 땅에 사는 동안 불편해서 잠시 고치신 분들이 있다면 그냥 이게 이제 이 땅에서 그렇게 사용하시고 사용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나라로 갈 땐 원형으로 돌아갈 거예요. 못생겨진다는 뜻이 아니고 원형으로 돌아갈 거예요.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육 장 칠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짧은 성경에 명쾌한 부흥의 키가 이렇게 돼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아멘. 누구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랬습니다. 여러분, 저는 부흥의 무브먼트를 일으키는 몸들 안에 제가 사모하는 말씀, 말씀들을 이렇게 보니까 레마를 많이 사모해요, 사람들이. 레마는 에베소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성령의 검이에요. 할렐루야. 로마서 십 장 십칠 절에 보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다 할 때 그 말씀이 레마예요. 레마가 중요합니다. 성령이 해석해 주신 말씀, 살아있는 말씀, 아멘. 그걸 헬라어로 레마라고 그래요. 레마. 그러나 한국교회가 여러분 크리스찬들이 레마를 너무너무 사모하다 보니까 기록된 로고스를 무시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가운데 요한복음 말씀으로 오신 주님께서 선언하신 incarnation, 성육신하신 그분의 선언이 뭐예요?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아멘. 태초부터 그분이 말씀으로 계셨는데 그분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육신으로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거기서 말씀은 로고스입니다. 아멘. 로고스가 없으면 레마가 없어요. 원형과 원래의 본질이 있는 상태에서 거기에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빛을 조명하셔서 우리에게 그 말씀의 생명력을 풀어내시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지금은 영적 전쟁의 시즌입니다. 여러분이 이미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를 취하는 믿음의 사람들이죠. 아멘. 그렇다면 그 믿음을 어떻게 가져올 수 있을까? 진리 대결인 이 시즌 가운데 누가 믿음으로 이길 수 있는가? 이 싸움을 누가 승리할 수 있는가? 원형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원형이 이깁니다. 아멘. 가짜는 다 원형에 비교하여 넘어질 거예요. 십사만 사천 그것이 그것이 여기 구원받는 전체의 국민의 수, 국민 백성들의 수라고 말하는 이만희의 말은 거짓말이라고요. 그거는 언제 드러나? 자연스럽게 드러날 거예요. 할렐루야. 그 말씀의 원형이 드러나면 그가 잘못 해석했는지를 알게 될 거라고요. 믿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 로고스를 집중하셔야 돼요. 성경을 읽으십시오. 모든 종교개혁자들과 부흥을 일으킨 하나님의 사람들은 한 권의 책의 사람이었어요. 아멘. 성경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레마의 말씀만 너무 추구하다 보면 여러분들이 뭔가 해석된 말씀, 계시적인 말씀, 예언적 말씀, 뭔가 여러분이 감흥된 여러분이 감흥된 말씀들만 자꾸 여러분들이 얻어먹기를 좋아하는데, 여러분 노예 근성, 거지 근성 잠시 내려놓고 할렐루야, 여러분들 안에 생명의 생수의 강이 흐르도록 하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집어서 먹어야 된다고요. 여러분들이 집어서 먹는 시즌이라 이 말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여러분, 종교개혁 일으킬 때 천오백십칠 년에 루터가 일으킨 종교개혁에 Sola Scriptura, 아멘. 오직 말씀으로, 오직 말씀으로, 할렐루야. Sola Scriptura, Scripture, 영어의 scripture, 본문이에요, 본문. 원형으로 돌아가야 돼요. 말씀의 본질로 돌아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흥왕해야지 시작부터 잘못되고 흥왕되면 그 흥왕은 아무리 커도 안 되는 거예요. 처음 시작이 스타트가 잘 돼야 돼요. 스타트가 원형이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보세요. 이만희가 계속해서 지금 십사만 사천 넘었거든요. 근데 왜 전도하고 있어요? 십사만 사천이면 끝내야 되잖아.
원형이 잘못되고 계속 흥황한 것은 거짓된 성장이라 이 말이에요. 여러분, 교회가 원래대로 돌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건 뭐냐? 여러분이 레마를 사모하십시오. 그러나 더 중요한 건 로고스도 사모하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성경을 들어 읽으셔야 됩니다. 할렐루야. 성경 백독을 하면 영안이 열립니다. 우리 신학생들 이따가 그 얘기도 할 건데, 신학생들 성경 백독 하면, 우리 저기 신학대학 다닐 때, 대학원 다닐 때 늦게 신학을 시작하신 분이 있어요. 강원도에서 오신 분인데, 이분은 공부는 적당히 C, C의 이하로 안 내려가도록 적당히 하고 적당히 하고 성경 백독을 한 거예요. 신학대학원에서. 목회 잘하더라고요. 할렐루야. 아멘. 낙제 안 될 수준으로 공부는 하고 성경 백독을 읽고 신학대학원에서 백독 읽고 나간 거예요. 와, 파워풀하게 저기 강원도에서 목회하고 있어요. 부흥되고 있다고요, 교회가. 왜 누구 쳐다보고 있는 거야? 본인, 본인을 해, 본인이. 아멘 부대, 아멘 부대 어디 갔어요? 그래도 우리 여기 두 명 아멘 부대 온 거예요? 예, 성격이 좋은 두 사람이 또 여기 또 합류해 줬네. 예, 오세요, 오세요. 축복해요. 내가 이월 달까지 기한을 줄게. 여기 앞에 열 명을 딱 채워놔. 알았죠? 아멘. 목소리 크고 긍정적이고, 목소리 크고 긍정적이고. 아멘. 아멘. 예. 제가 지금 영적 뿌라치를 하나 심어놓은 거예요. <laughs> 열 명이다. 여러분, 원형으로 돌아가십시다. 말씀을 가리키는 한자 외자의 계시적인 의미를 담은 말이 있어요. 검, 꿀, 등, 빛, 씨, 떡, 길. 할렐루야. 말씀은 씨앗과 같아서 씨앗이 살아있어야지, 살아있지 않는 씨앗을 심으면 아무리 기대해도 나지 않아요. 원형을 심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거. 할렐루야. 여기에서 나가지 않는 것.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아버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이에요. 아멘. 그것보다 원조는 없어요. 아멘. 그분이 원조 중에 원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말씀이시라고요. 우리 요한일서를 한번 찾아봅시다. 요한일서 이 장. 요한일서. 요한일서 이 장을 한번 다 같이 펴보세요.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일 절부터 읽으십시다. 시작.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함을 인함이 아니라 너희가 알음을 인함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음을 인함이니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뇨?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뇨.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뭘 들었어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할렐루야. 예수님으로 선포합니다. 처음부터 들은 것을. 아멘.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오 절에 저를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창세로부터 있는 걸 드러내셨다. 여러분, 창세는, 창세라고 하는 말은 케뎀이란 말이에요. 히브리어로 케뎀. 원형의 원형, 처음부터 있었던, 태초에 창세 때부터 원래 있었던 바로 그것을 드러냈기 때문에 주님의 가르침은 탁월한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사단과 이기, 싸움을 영적 전쟁 가운데 싸울 때 마태복음 사 장에서 그분이 이기신 비결이 뭐예요? 저를 따라합시다. 기록되었을 때. 아멘. 예수님의 입술에서 나간 강력한 파워는 자기의 말을 한 것이 아니라 기록되었을 때, 할렐루야, 그것이 거짓의 영 원수를 이긴 것입니다. 원형의 말씀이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Open Heaven Church 가운데 말씀이 흥왕하다, 말씀이 점점 더 왕성하다, 그것이 시작이 생명의 말씀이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믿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두 번째, 점점 왕성하였다라고 하는 말은 저를 따라합시다. 따라합시다. 생명으로서의 말씀. 자, 원형으로서의 말씀이 시작돼야지 생명으로서의 성장하는 말씀이 풀어집니다. 오늘 다시 사도행전 육 장 칠 절로 넘어와서 거기 보면 점점 더 말씀이 왕성하였다라고 할 때에 왕성하다라고 하는 말은 헬라어로 아옥사노라고 하는 말이에요. 아옥사노라고 하는 말은 우리 마가복음 한 군데를 성경 찾아봅시다. 마가복음 사 장, 마가복음 사 장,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 이십구 절까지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또 가라사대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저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그 어떻게 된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이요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낯을 대나니 이는 추수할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아멘. 자, 사람이 노력하나요? 아니에요. 생명에 생명력 있는 원형된 말씀을 땅에다가 심으면 돼요. 아멘. 심으면 그것이 자고 일어나면 몰라 왜 자란지 모르지만 자라 있어요. 아멘. 믿습니까? 이것이 아옥사노예요. 아옥사노. 말씀이 흥한 것은 억지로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안에 생명력이 자연스럽게 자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현이가 고등학교 이 학년인데 저보다 이제 키가 크게 생겼어요. 클지도 몰라요. 그래서 두려워서 안 재고 있어요, 제가. 근데 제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란 거거든요. 제가 매일 새벽마다 현이를 키를 자라게 하여 주십시오 기도한 거 아니에요. 생명력이 있기 때문에 그냥 자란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아이가 자라는 것이 엄마가 매일매일 여러분 자라게 해달라고 기도, 기도해가지고 자란 게 아니에요. 물론 그 아이의 성장에 있어서 모든 안전한 양육과 성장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할렐루야. 그러나 저 아이가 자라고 생명력 있는 아이들이 자라는 것은 생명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자라는 거예요. 이게 아옥사노라고요. 아옥사노. 말씀이 교회 가운데 흥황하는 것은, 아멘, 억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워커홀릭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꿀송이 같이 기뻐서 그 말씀을 읽을 때 우리 안에 그 말씀의 영광이 점점 더 흥황해지는 것이라고요. 말씀의 성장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사 장에서 굉장히 제가 단순한 이해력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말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십팔 절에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대 그랬어요. 씨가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땅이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씨가 동일하게 생명력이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십 년 가운데에 밭이 좋아야 돼요. 아멘. 요즘 계속해서 짠 거 아닌데 이승훈 전사나 전사님이나 아니면 유다술 간사님이나 이분들이 말씀을 선포할 때 항상 여러분의 밭을 준비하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명력 있는 말씀을 여러분 십 년 가운데 심어서 그 땅이 열매를 맺도록 하셔야 돼요. 할렐루야. 여러분 안에 이 자연스러운 성장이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히브리서 사 장의 말씀에 보면 사 장 십 절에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검을 갖고 있어서 영과 혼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과 생각을 감찰하시는 권능이 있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일차적으로 생명력이 있어요. 그냥 살아있는 것입니다. 이 자연스러운 영적 성장이 오픈 헤븐 처치에 임할지어다. 할렐루야. 마지막 세 번째로 다시 사도행전 육 장 칠 절로 넘어가서 제자와 제사장이 복종하였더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것이 간단한 한 줄의 부흥의 키지만 사도행전을 하나로 이 부흥이 어떻게 일어난지에 대한 명쾌한 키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일어났다고 말하고 있고, 그리고 허다한 제사장들이 주님께로 와서 복종하였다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누가 제일 안 변할까요? 우리 여기 오픈, 오픈 헤븐 처치 가운데 누가 제일 안 변할까요? 누가 제일 고집 있을까요? 알고 있는데 대답을 안 하시죠. 박문수 전사님. <laughs> 네, 하여튼 서로 헐뜯어주고 감사하네요. <laughs> 좋은 문화인 것 같아요. <laughs> 제일 안 변하는 게 누구냐면 저예요, 저. 예. 대명사로서 저가 아니라 저, 저 여기 담임 목사. 담임 목사가 아마 제일 안 변할 거예요. 예. 그리고 이승훈 전사님, 그리고 박무선 전사님, 그리고 간사들. 왜 제일 안 변하느냐? 제사장의 반열이 있기 때문에 이미 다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허다한 무리의 제사장들이 주께로 돌아와서 복종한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제자들이 일어나고 무리가 아니라 영적인 주소가 없는 무리와 군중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내기로 결정하는 제자들이 일어나고, 할렐루야. 이 말씀이 저기 김집사, 박집사, 김권사에게 해당되는 말씀이라고 앉아가지고 강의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말씀을 자기의 말씀으로 흡수하는 사람, 스펀지같이 흡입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게 말씀의 왕성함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말씀 가운데 그들이 주의 도에, 그 도에 복종하였다 그랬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강팍한 심령을 버리고 복종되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도는 헬라어로 그 도가, 저 여러분 그 역전 같은 데 가면은 도를 아십니까? 그잖아요. 도. 아멘. 얘기하면 웃을 것 같은데 그래도 해야지. 진리니까. 그럼 난 도 알고 있다고. 예수가 그리스도 도라고 얘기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그 도가 이 도예요. 우리 아까 찬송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이 하늘의 비밀이 도라고 도. 이 도를 우리가 믿고 복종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이 왕성하게 임하는 것, 흥왕한 것, 이것이 어떻게 흥왕해지나요? 여러분 매일 말씀 읽고 억지로 뭐 프로그램 짜가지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 안에 이미 이 교회가 몸이고 예수의 생명력이 흐르는 몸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아옥산호하고 아멘, 점점 더 성장하고 자연스럽게 생명이 있기 때문에 열매 맺는 풍성함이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믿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일 중독에 빠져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도 과거에 좀 일 중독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굉장히 많이 물이 빠졌거든요. 그런데 우리 이승훈 전사님하고 이 간사들이 되게 힘들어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우리 기범 간사 특별히 일이 많아가지고 제가 한 삼분의 일밖에는 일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옛날에 엄청 일 많이 했어요. 요즘 일을 되게 많이 내려놨어요. 주로 놀잖아 우리, 그죠? 할렐루야. 예. 주로 많이 놀잖아. 예.
근데 제가 이 비결을 알았어요. 우리가 우리의 힘과 우리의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하지만 그러나 그 결과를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다는 거예요. 우리의 목적은 그 결과에 있지 않고 여호와의 영광을 위해서 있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기록들은 여호와께서 그의 열심으로 성취하신다는 거예요. 그분을 신뢰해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 도를 믿는 거예요. 예수가 이 모든 것들을 완성하신 그 도를 믿는 거예요. 그가 이 모든 것들을 풍성하게 우리 가운데 부으신 그 복음을 믿는 거예요. 아멘. 한국교회가, 앤드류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한국교회가 복음을 믿는데 복음을 믿어서 그런지 매일 복만 생각한대요. 그 복음은 그 복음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걸 성취하셨음을 믿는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Open Heaven Church 가운데 이 말씀의 흥황함이 일어날지어다. 잠깐 일어나십시다. 우리 기도해요.